2009년 러시아의 제2의 도시라 불리는 상트페테르부르크에 살고 있었던 16살 카리나 바두치안. 그녀는 어머니만 있는 한부모 가정에서 태어나고 자랐습니다. 카리나의 아주 어렸을 적부터 꿈은요, 연예인 배우였어요. 그래서 어릴 때 연기 학원부터 많은 공연 무대에 섰습니다. 꿈이 연기자여서 그랬을까요? 감수성도 풍부해서 평소에 시 쓰고 글 쓰는 것도 매우 좋아했었다고 해요. 카리나는 당시 16살이었어요. 소녀답게 음악도 매우 좋아했습니다. 특히 발라드? 댄스? No no. 헤비메탈 락에 완전 중독 상태. 너무 좋아했어요. 16살 때 그녀는 우연히 한 지역의 밴드 공연을 보고 완전 뿅 갑니다. 그 밴드의 한 명을 좋아하게 됐고 늘 그 공연에 가서 얼굴 도장 찍고 말 한마디 걸어보려고 하고 하다 보니 자연스레 그 밴드 한 명과 친해지면서 사귀게 돼요. 그 밴드 남자는 맥심이라는 가수. 당시 맥심은 19살이었습니다. 이 사진에서 느껴지죠? 자유분방함, 뭐라 표현할 수 없는 거침, 반항아. 이 맥심은요, 당시 여자친구 있었습니다. 그런데 나 좋다는 여자 안 말려. 어리고 사랑스러운 카리나의 얼굴에 여자친구가 있다는 사실을 숨기고 카리나와 데이트를 시작해요. 왜? 재밌으니까. 그렇게 둘이 만남을 이어오다가 이 엄마는 딱 알잖아요. 내 딸이 원래 이런 애가 아닌데 갑자기 막 얘가 옷도 이상하게 입고 다니고 화장도 시꺼멓게 하고 다니고 이러니까 조금씩 좀 이상하다 하다가 내 딸 곁에 이 맥심이라는 이상한 남자애가 껴있다는 걸 알게 된 거예요. 제가 지금 헤비메탈 하시는 분들 비하하는 게 아니라 이 맥심을 비하하는 거예요. 이 사진을 보세요. 어느 딸 가진 부모가 걱정을 안 하겠습니까? 카리나의 어머니는요, 딸 연애 극구 반대했습니다. 걔는 안 된다. 제발 좀 헤어져라. 만나지 좀 마라. 얘 눈을 봐라. 맛이 가가지고 보통 사람 같지가 않다. 너한테 좋을 게 없어. 실제 이런 식으로 얘기했었대요. 눈 좀 봐보라고. 엄마가 하도 난리 난리 걱정을 하니까 카리나는 우선 그냥 말로만 아, 알겠어요. 안 만나. 안 만난다고. 하지만 이게 되겠습니까?
엄마 몰래 계속 맥심 공연을 보러 다니고요. 계속 데이트를 즐깁니다. 그러다가 2009년 1월 19일이 됐습니다. 이날 학교 끝나고 카리나는 일단 학교 근처로 갔어요. 왜냐? 전단지 돌리는 아르바이트를 하려고. 그렇게 약간의 돈을 벌고 나서 그녀는 숙제를 하러 친구 집에 갑니다. 그리고는 엄마한테 얘기하죠. 엄마, 나 오늘 친구 집에서 자고 갈 것 같은데. 역사 숙제를 해야 되는데 우리 집에 컴퓨터가 없어가지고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친구 집에 컴퓨터 있어서 여기서 해야 될 것 같은데 시간이 좀 오래 걸릴 것 같아서요. 오늘 자고 내일 아침 일찍 집에 들어갈게요. 이 말에 엄마는요, 카리나가 정말 친구 집에 있는 건지, 그래? 네 친구 한번 바꿔봐. 확인 또 확인 후에 알겠어. 그럼 내일 아침 7시 전까지 들어와야 돼. 당부하고 통화를 끊습니다. 하지만 다음날 아침 7시, 8시, 9시, 오후가 될 때까지 카리나는 연락도 집에도 돌아오지 않았어요. 걱정이 되기 시작한 엄마는 바로 전날 내 딸이 묵었던 친구 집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아니, 카리나가 아직 집에를 안 와서 우리 딸 아직 거기 있니? 그랬더니 이 친구가 하는 말이, 네? 아니요. 어제 카리나 저녁쯤에 무슨 전화 한 통 받더니 나갔어요. 어디 갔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어? 전화해도 애가 받지도 않고 그냥 이렇게 실종돼버린 거예요. 이 엄마는 바로 경찰에 신고를 하게 됩니다. 경찰은 이 16살 카리나를 찾기 위해서 주변 거리와 공원들을 막 수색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별 진전 없이 2주라는 시간이 지나가 버려요. 엄마는 진짜 너무 애가 탔겠죠. 가족이라고는 우리 딸 하나밖에 없는데. 상심한 엄마는 혹시나 하는 마음에 딸의 일기장을 열어보게 됩니다. 그런데 거기에 헤어진 줄 알았던 그놈 맥심의 이야기가, 뭐야, 얘랑 헤어진 거 아니었어? 촉이 있잖아요. 혹시 내 딸의 실종이 이 맥심이라는 남자와 관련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경찰에 이를 알립니다. 이에 경찰은 이 맥심에 대해서도 조사를 하기 시작하는데, 딱 이때쯤에 청소부 한 명이 길 모퉁이에 있는 한 쓰레기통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런데 뭔가 좀 이상해. 쓰레기통에서 붉은 피가 뚝뚝 떨어지고 있는 거예요. 어머, 저거 뭐야? 누가 돼지고기를 생채로 넣어놨나? 혹시나 하는 마음에 쓰레기통 뚜껑을 딱 열어본 청소부는 그대로 바닥에 주저앉았습니다. 그 쓰레기통 안에 완전 그냥 다 내놓고 토막난 시신이 떡하니.
놀란 청소부 이를 신고했고 경찰은 이 토막난 시신을 검사, 신원 확인에 들어가는데 와, 며칠 전 실종됐던 16살 카리나네. 도대체 얘가 왜 쓰레기통 안에 이런 모습으로 이러고 있는 건지. 부검 결과 그녀의 사망 사인은요, 익사였습니다. 죽은 후에 토막 내줬고 쓰레기 마냥 버려졌다. 법의학 의사는요, 이 카리나의 몸 절단 부위를 보면 이렇게 절단할 때 범인이 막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절단 낸 게 아닌 바로 그냥 주저없이 탁 탁 돼지고기나 닭고기 자르듯이 깔끔하게 다 잘랐다. 아무래도 이 범인, 이 분야에 전문성이 있는 사람일 가능성이 크다고 판단했습니다. 예를 들면 정육점에서 일을 해본 사람? 토막난 시신들 중에 없는 부위들이 있었습니다. 카리나의 신체 일부와 장기. 그렇다면 그녀는 언제 죽은 걸까? 친구 집을 나섰던 그날? 이 부분에 대해서 참 난감했던 게 시신을 보니까 얼려진 흔적, 냉동된 흔적이 있는 거예요. 이 때문에 정확한 사망 시점을 판단하기가 어려웠습니다. 경찰 역시도 이 카리나의 엄마 말처럼 맥심이 의심스러웠어요. 하지만 무작정 그를 이 사건과 연관시켜 함부로 체포해 수사할 수가 없었습니다. 뭔가 이놈과 연관된 단서를 찾아야 될 것 같은데 난감해 하던 이때 다행히도 주요 제보자가 나타납니다. 카리나의 비극적인 사망 소식이 언론에 보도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21살이었던 예카테리나라는 여성이 경찰서에 왔는데 표정이 너무 안 좋은 거예요. 뭐가 그렇게 불안한지 덜덜 떨고 이런 그녀의 입에서 나온 말은요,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이 맥심과 제보자인 에카테리나는 룸메이트였어요. 뭐 사귀는 사이 이런 건 아니었고요. 그냥 돈 아끼려고 한 아파트를 공유하는 사이였습니다. 1월 19일 저녁 그들은 집에서 파티를 열었습니다. 많은 친구들이 그들의 집에 모였고 그 친구들 중에 한 명이 유리 모즈노프라는 남자, 헤비메탈 록밴드의 멤버로 맥심과 절친 사이였어요. 이날 파티 분위기가 정말 좋았는데 막 놀다가 예카테리나가 이 두 남자가 하는 얘기를 분명히 들었다는 거예요.
두 남자가 여자친구 카리나 얘기를 시작했는데 이때 분명히 농담처럼 야, 아싸리 걔 오늘 한번 죽여볼까? 그 당시에 예카테리나는 이 두 남자가 술에 취해서 헛소리 하는 줄 알았대요. 그래서 이 말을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냥 뭐? 하면서 쳐다봤는데 딱 이 말이 끝나자마자 맥심이 핸드폰을 꺼내들라는 거예요. 그리고 카리나한테 전화를 걸더니 파티하고 있다고 오라고. 그렇게 전화를 하곤 딱 끊더니 모즈노프를 보면서 하는 소리가
야, 지금 고기 온단다.
당시 이 말을 예카테리나뿐만이 아닌 현장에 있던 거의 모든 사람들이 들었다고. 하지만 모즈노프를 제외하고는 아무도 그가 무슨 말을 하는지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얼마 지나지 않아 도착한 카리나. 사람들은 그녀를 환영했습니다. 그리고 밤 늦게까지 재밌게 사람들과 섞여 술 마시고 노래 부르고 놀았죠. 얼마나 시간이 지났을까 갑자기 맥심이 야, 파티 끝났어. 야, 다 꺼져. 야, 다 나가. 나 지금부터 내 여자친구 카리나와 단 둘이 있고 싶어. 친구들은요, 이들이 커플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별말 없이 파티장을 떠났습니다. 예카테리나 역시도 자기 방으로 들어가 잠이 들었어요. 그렇게 얼마나 시간이 지났을까요? 이날 자고 있던 예카테리나는 욕실에서 물이 나오는 소리에 잠이 살짝 깹니다. 그리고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는 소음. 이게 무슨 소리야? 이상한 기분에 확인해 보려고 자기 방에서 문을 열고 나가는데 욕실을 딱 들어가려고 하니까 누가 막아서는 거예요. 누가? 모즈노프가. 아이, 예카테리나 어디 갈라고. 지금 맥심이랑 카리나가 둘이 같이 샤워하고 있어. 지금 들어가면 안 돼. 하지만 사람의 촉, 예카테리나는 조금 이상했습니다. 파티 다 끝났다고 가달라고 했는데 모즈노프는 왜 있는 거야? 그리고 맥심과 카리나는 둘이 모텔을 가든가. 뭐야? 하지만 맥심과 노즈노프 엄청 절친, 형제 같은 사이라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별로 대수롭지 않게 생각. 그녀는 다시 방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곤 마신 술이 벅차올라 바로 잠에 들었어요.
그때 그녀는 정말 아무것도 상상도 못했습니다. 내가 자고 있던 그 시간 바로 옆에 화장실에서 이런 끔찍한 범죄가 일어나고 있을 줄은. 맥심은 같이 샤워하고 싶다는 핑계로 먼저 카리나에게 욕조에 들어가라 얘기합니다. 이 말에 카리나는 옷을 다 벗고 먼저 욕조에 들어가 앉았어요. 그 후에 맥심 본인이 들어가는데 욕조가 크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때 맥심이 카리나를 마주 보고 그 카리나가 여기에 이제 딱 앉으면 다리를 욕조 안에 이렇게 뻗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맥심이 그 뻗은 카리나의 다리 위에 앉은 거예요. 양쪽 다리 위에. 그러면 카리나의 양쪽 다리를 몸으로 누른 상태가 되죠. 못 움직이게. 그 후에 갑자기 기침을 3번 합니다. 그랬더니 갑자기 밖에 있는 모주노프가 들어와. 뭐야 지금 이 상황? 둘이 미리 비밀번호처럼 입을 맞춰놨던 거예요. 기침 3번 하면 들어와라. 그 후에 바로 모주노프가 카리나의 상체를 물속으로 밀어넣기 시작. 다리를 지금 맥심이 몸으로 눌러가지고 못 움직이게 해놨잖아요. 그러니까 놀란 카리나가 본능적으로 막 발버둥을 쳤어요. 아니 다리도 제압당한 상태에서 어떻게 두 남자를 이기겠습니까? 그것도 애초부터 이러려고 작정한 놈들인데. 그렇게 몇 분이나 지났을까? 정말 짧은 시간 만에 가엾은 16살 소녀는 물 속에서 익사당했습니다. 예카테리나가 잠을 안 자고 있었다면, 이상함에 몰래 경찰에 신고를 해줬었다면, 아니면 나서서 도와줬다면 살 수도 있지 않았을까요? 하지만 예카테리나 만취 상태였어요. 나왔다가 모주노프의 제지에 다시 방에 들어가자마자 완전 뻗어버렸대요. 그래서 아무 소리도 듣지 못했다고. 그 후에 맥심은 자신의 기술을 이용합니다. 이놈이요, 정육점에서 아르바이트를 해본 적이 있는 놈이었어요. 고기를 꽤나 많이 썰어봤어. 그렇게 혼자 시신을 다 토막 낸 겁니다. 돼지고기 썬다고 생각하면서. 다음날 이들은 카리나가 입고 있던 옷을 팔아버립니다. 아싸, 꽁돈. 그 외 카리나의 반지, 핸드폰까지 돈 받고 다 팔아요. 죄의식 1도 없는 거예요. 살인 현장인 욕실 또한 깨끗이 청소됐습니다. 누군가 맥심한테 야, 어젯밤에 카리나랑 재밌었냐? 라고 물어보면 맥심은 천연덕스럽게 웃으면서 야, 말도 마. 걔 나랑 좀 있다가 집에 가봐야 된다면서 집으로 가버렸어.
거짓말까지. 이 예카테리나 다음날 아무것도 모른 채 일어났습니다. 씻으려고 화장실까지 갔어요. 그런데 뭐 깨끗해. 아무것도 눈치채지 못합니다. 일어나서 서둘러 일하러 나갔어요. 그렇게 퇴근하고 밤에 돌아온 그녀를 맥심과 노즈노프는 웃는 얼굴로 반깁니다. 아우, 예카테리나 고생했어. 이제 퇴근했구나. 어제 술 많이 마셔서 오늘 힘들었겠다. 숙취는 없어? 내가 너 속 좀 달래라고 스튜 좀 만들어봤는데 일로 와서 먹어봐. 김이 나는 감자 스튜 한 그릇. 이때 예카테리나는 고마웠습니다. 아, 진짜 고마워. 그렇게 한 입 딱 먹었는데 맛이 약간 이상해. 하지만 너무 배고팠거든. 예카테리나는 망설임 없이 그걸 다 먹었습니다. 그녀가 이 준비된 저녁을 먹는데 몰두하고 있을 때 이 두 남자는요, 그걸 보면서 씩 웃었어요. 와, 설마 이 더러운 느낌. 예카테리나가 맛있게 스튜를 먹을 때 그녀에게서 몇 걸음 떨어진 냉장고에선 카리나의 몸이 얼고 있었습니다. 토막냈잖아요. 거기서 야, 여기 살이 근육이 많아서 되게 연하다. 구우면 쫄깃쫄깃할걸? 겁나 육즙하며 부드러울 거야. 그래서 살만 일부 도려내서 감자 채소와 함께 요리하기 시작. 그걸 자기 룸메이트인 예카테리나에게 또 먹인 겁니다. 그걸 먹는 예카테리나를 보면서 막 희열 느끼고 흥분하고 미친 이놈들이요, 진짜 이거예요, 이거. 그 후에 맥심과 모즈노프는 카리나의 시신을 꺼내 다른 블록의 쓰레기통에 쓰레기 마냥 버려버렸습니다. 시신이 발견되면서 뉴스 보도가 되기 시작하는데 그때 예카테리나가 이상함을 눈치챈 거예요. 그날 밤 일어났었던 이상한 일들, 소리, 모즈노프가 돌아가지 않고 늦게까지 집에 있었던 것, 다음날 맥심이 요리했다면서 원래 그런 애가 아닌데 먹으라고 했던 것, 뉴스 보니까 카리나 시신 일부가 없었다는데 아, 설마. 그녀는 화장실로 달려가 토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경찰서로 왔던 거예요. 그녀의 증언을 토대로 경찰은 맥심과 모즈노프를 체포합니다. 그리고 이들의 아파트를 수색하는데 여기서 다 나온 거예요. 그 집의 냉장고에서 카리나의 혈흔과 몸 조직 일부가, 이건 빼박이죠.
옆에가 이제 분장, 화장을 다 지운 두 남자의 모습이에요. 경찰은 이거 누가 주도했냐, 누가 하자고 했냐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이 둘이요, 서로한테 책임을 떠넘기기 바빴대요. 얘가 하자고 했어요. 아니에요, 네가 하자고 했잖아. 하지만 경찰의 강한 압박에 이 둘은 모든 걸 자백하게 되는데, 웃긴 게요, 자기 죄를 자백하면서도 이 둘 전혀 죄의식 같은 건 없었다고 해요. 그냥 재밌는 게임 같은 거 한 거를 막 얘기하는 듯한 그런 느낌? 경찰이 왜 죽이다 못해, 토막 내다 못해 요리까지 했냐라고 물으니까 이것들이 그냥 집에 변변한 음식이 없어서 배고파서요. 술 많이 마셔서 제정신이 아니었어요. 끝. 경찰 조사 결과 이 둘은요, 범죄가 일어나기 오래 전부터 그냥 농담조로 이 극악무도한 살인 계획에 대해 많이 언급했었다는 게 확인됐습니다. 도대체 왜 살인을 하고 싶어가지고 난리 난리를 쳤던 걸까? 전문가들은요, 아마도 그들의 왜곡된 변태적인 정신 상태 때문인 것 같다라고 얘기합니다. 또라이라서 그렇다 이거죠. 이어지는 법정 재판에서도 이 둘은요, 오만한 태도를 유지했습니다. 카리나의 엄마가 이 모습을 보고 진짜 기가 차서 너네는 지옥 가서도 불태워질 거라고, 이 나쁜 놈들. 내가 사람을 절대 믿지 말라고 가르쳤어야 했는데 우리 딸 불쌍해서 어쩌냐고 통곡을 하셨대요. 결론은 2009년 3월 맥심과 모즈노프는 모두 살인 혐의로 유죄, 각각 19년, 18년 받았대요. 와, 말도 안 되죠. 죄 없는 16살 소녀를 재미로 익사시켜 죽이고 토막내고 그걸 룸메이트한테 먹이고, 지금 예카테리나도 또 다른 피해자인 건데 더구나 재판장에서 죄의식도 없었어요. 그런데 19년, 18년? 아무래도 이렇게 나온 데는 어린 나이 때문인 것 같다는데 솔직히 뭐가 어려요. 둘 다 19살, 곧 20대였는데 다 컸지. 죽은 카리나가 어리지. 그나마 유일한 위로는 이 두 악마가 지내게 될 감옥이에요. 되게 열악한 최악이라는 감옥에 배정됩니다. 노동 수용소. 최악의 범죄자도 여기로 보내진다라는 말만 들으면 얼굴이 창백해질 정도래요.
이들이 머물게 될 수용소가 혹독한 기후뿐만이 아닌 형벌을 받기 위해 보내진 죄수에게 정말 매일같이 중노동을 시키는 걸로 유명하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감옥처럼 그렇지 않대요. 지낼만 하지 않다고. 교도관들의 이유 없는 심한 구타는 일상이라고 하니까. 일명 죄수의 지옥이라고 불리는 곳. 역시나 이 두 놈은요, 여기 감옥으로 보내진다라고 하니 확 쫀 거예요. 와, 미쳤다. 그래서 그때부터 교도소 변경 신청, 사건 재심 청구 계속 넣습니다. 하지만 이들의 신청은 모두 거부. 너네도 지옥을 맛봐야지. 그렇게 그 감옥에 들어가서 생활한 지 한 8년 정도 지났을 때 주범인 맥심, 자신의 깜빵에서 스스로 지옥으로 갔습니다. 당시 유서를 남겼는데 내용이, 나는 이 몸에서의 인생 여정을 끝냅니다. 이 세상을 떠날 시간이야. 다시 새로운 사람으로 태어날 겁니다. 라고 적혀 있었대요. 그런데 환생도 아시죠? 전생이 어땠느냐에 따라 재벌로 다시 태어날 수도 개미로 태어날 수도 있는 거. 이번 생에서 악마로 살았는데 그런 그가 다시 태어난다 한들 좋은 모습으로 환생될까요? 공범인 모즈노프는 그 후에도 계속해서 평범한 감옥으로 옮겨달라고 몇 번 신청을 했었대요. 그런데 얄짤 없죠. 모두 거부. 만약 그가 계속 이를 악물고 버틸 수 있다면 2027년 출소를 하게 된다고 하는데, 그래서 오늘은 러시아에서 일어난 충격적인 한 살인사건을 가지고 왔습니다.